한국이 최근 잠수함에서의 시험 발사에 성공한 에스엘비엠은 내년 하반기부터 전력화될 전망입니다. 이것은 지난 이십이일 군 당국에서 직접 발표한 내용으로 앞으로 몇 차례의 성능 검증도 모두 마무리된다면 대한민국 해군의 첫 삼천 톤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을 비롯하여 중형 잠수함 총 아홉 척에 에스엘비엠을 배치할 예정이라고 하죠. 에스엘비엠은 현무 이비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최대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로써 한국은 북한 전역은 물론이고 중국과 일본의 수도, 러시아까지도 타격권에 두는 위협적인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이러한 위치에 오름에 따라 주변에서는 다소 우스운 상황도 연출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현재 기준 우리 국방부에서는 대한민국 영토와 국민의 생명 및 재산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을 적으로 규정한다고 하죠. 즉 기존에 우리에게 주적으로 인지되었던 북한뿐만 아니라 한국의 안보와 주권을 위협하는 중국, 일본 등의 여타 이웃 국가들 역시 우리의 주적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국가들은 그 어느 국가보다도 한국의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 성공 소식에 광분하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하여 한국의 에스엘비엠을 폄하하는 성명문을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한국의 한계를 지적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들의 한계를 전 세계에 탄로내버렸습니다. 한국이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는 것은 늘상 있던 일인데 유독 에스엘비엠에 대하여 북한이 크게 격분하는 것은 아무래도 에스엘비엠은 북한이 수십 년간의 국가 예산과 인력을 쏟아부은 그들이 한계점을 돌파하는 최고의 신무기였기 때문이겠죠. 북한은 인민의 생명을 갈아넣으면서까지 간신히 만든 무기이고 이마저도 국제사회에서 맹비난을 받는 상황인데 한국은 그냥 조용히 어느 날 뚝딱 만들어서 전 세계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으니 북한에게는 이보다 더 큰 열폭 스위치가 없을 것입니다. 북한의 발작 섞인 성명문이 한국의 미사일을 보완해주는 조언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 국내 네티즌들은 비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조선이 공개하여 크게 광고한 미사일은 아직까지 초보적인 걸음마 단계 수준에 불과하다. 의미 없는 자랑용이고 자체 위안용이며 전쟁에서 효과적인 군사적 공격 수단으로 보기는 어렵다. 라며 원색적인 비난을 하는 듯 싶었지만 이것에 덧붙이는 여러가지 첨언은 하나같이 자신들이 에스엘비엠을 개발하며 겪었던 우여곡절을 설명하고 있어 한국에게는 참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출수 자세각과 자세각 속도 변화가 대단히 커져 미사일의 자세를 유지하기란 쉽지 않다 라는 말은 북한이 미사일을 개발할 당시 미사일이 제멋대로 기우는 것을 컨트롤하기 힘들었단 말이죠. 때문에 수중에서 능동적인 자세 유지를 해줘야 한다. 자세를 자체적으로 바로 잡을 수 있는 자세 조정 방식을 택하고 비행체 후부에 격자식 날개를 붙이는 것도 가능하다 라는 말을 덧붙였는데, 이는 자신들의 미사일인 북극성은 앞서 제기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꼬리에 능동 자세 유지 장치 그리드핀을 달았다는 말입니다. 별의 별것에 훈수를 두는 모습은 한민족의 전통인 것인가 봅니다. 물론 우리 국방과학연구소가 성공적으로 개발하여 공개했고 다른 국가들도 이것을 에스엘비엠 클럽에 들었다며 축하한 상황에 북한이 지적한 문제가 유효한 지적이라 보기는 매우 힘들지만 추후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북한이 제공한 의도치 않은 조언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북한 다음으로 발작 버튼이 세게 눌린 국가는 일본입니다.
다음은 일본의 위기관리연구소 대표를 역임하고 있는 후지타니 마사요시가 제이비프레스에 올린 사설의 내용인데요. 도를 넘어버린 한국의 군사 전력 강화, 그 화살은 일본을 향한 것일까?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는 현무 이비 혹은 현무 이씨를 기반으로 한 탄도미사일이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 이것은 북한 전역뿐만 아니라 일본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 한국은 과도한 자주국방의 길로 들어서고 있으며 일본의 독도 침공에 단단히 대비하는 것처럼 보인다. 장거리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을 갖춘 대형 잠수함뿐만 아니라 핵잠수함이나 경항공모함까지 갖추려 하고 있는데, 이것은 명백히 한국이 미일 양국과 중국, 북한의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이다. 일본과 한국의 최대 국익은 북한과 중국을 봉쇄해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도모하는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장황한 글로 한국의 전력 강화를 비판하고 있지만 일본이 하고 싶은 말은 결국 간단합니다. 일본과 달리 지속적인 전력 강화를 하는 한국이 위협적이다. 계속 그렇게 강해져서 일본까지 위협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북한만 견제하는 수준까지만 성장해라. 나머지는 일본과 함께 중국, 러시아를 견제하자. 비대칭 전력인 핵을 제외한다면 극동 지역에서 최약체는 단연 북한입니다. 그러한 북한을 적당히 견제할 만큼만 성장하고 나머지는 일본의 군사력으로 중국과 러시아를 함께 견제하자는 것은 한국이 일본보다 강해지지 않기를 바란다는 우회적 표현이죠. 터무니없는 망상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일본은 은근슬쩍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견제할 적에 러시아를 끼워놓고 있는데요. 물론 미국이 러시아를 견제하는 상황에서 이것은 당연한 듯 보이지만 사실 러시아는 한국에게 있어 적국이라기보다는 우방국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러시아는 틈날 때마다 한국과 협력하여 일본을 압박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역사 속에서 수없이도 보여주었죠. 특히 최근 러시아에서 전해진 한 소식은 차기 총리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일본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듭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치러졌던 러시아 총선, 블라디미르 푸틴을 지지하는 통합러시아당이 하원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 기 집권을 앞둔 푸틴에게는 매우 고무적인 성적표입니다. 크림반도를 강제 합병한 이후 서방의 경제 제재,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민들의 생활고 등은 그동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푸틴의 인기를 어느 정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지적돼 왔으나 이번 투표 결과는 모든 논란을 불식시켰습니다. 푸틴은 이미 올해 사월 개헌을 통해 자신이 이천삼십육 년까지 초장기 집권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해놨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의회에서도 여당이 과반을 넘겼다는 것은 앞으로 야당이 어떤 방해 공작을 펼치고자 해도 푸틴의 독자적인 개헌과 입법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사실상 러시아는 과거 소련 시절의 스탈린 이후로 최장기간 러시아를 군림한 황제로 거듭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푸틴이 이끄는 러시아의 스탠스는 매우 명확합니다. 소련의 재림이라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로 서방 사회에 매우 반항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십 일에서 십육 일까지 있었던 러시아의 자파드 이천이십일 연합군사훈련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파드는 러시아에서 서쪽이라는 의미로 모든 훈련이 미국, 나토와의 전면전을 가정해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러시아를 쳐들어온다면 반격하여 물리친다는 훈련이죠. 그리고 그 훈련 안에는 핵전쟁 시나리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죽음의 백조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러시아의 티유 이십이 엠 쓰리 백파이어 폭격기가 미국 나토의 시설과 병력을 상대로 모의 핵공격을 펼치는 모습이 관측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중국을 견제하느라 정신없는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핵전쟁 모의 훈련에 극도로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칭 태평양의 균형 수호자로서 앞서 말했듯 한국과 함께 러시아를 견제하고자 하는 일본은 러시아의 움직임에 더 큰 피티에스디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핵공격을 맞아본 적이 있는 국가이자 이천삼십육 년까지 러시아를 장기 집권하게 될 푸틴이 가장 직접적으로 압박하면서도 만만한 오랑캐로 보는 국가가 바로 일본 자신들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일본을 차기로 집권하게 될 인물은 다른 누구도 아닌 고노다로가 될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고노다로는 특히나 자신의 정치 인생에서 유독 러시아에게 두들겨 맞은 아픈 기억이 많은 인물입니다. 한국 대사와의 대화 중 한국 대사가 발언하고 있음에도 느닷없이 한국의 제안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며 무례하게 한국의 발언을 끊었고, 한국 기자단의 카메라를 보고 니콘 캐논이라며 한국의 일본 불매운동을 대놓고 비웃었으며, 한국의 후쿠시마산 수산물을 수출 안 해도 칠백오십만 명의 한국인 관광객이 일본에 직접 와서 먹어준다 라는 한국에게는 상상도 못할 망언을 수차례나 뱉었던 고노다로입니다. 과거 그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집무실에는 전범기 옆으로 한반도 사진을 띄워놓음으로써 한국의 안보에 대해 대대적인 도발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한국에 대해서는 온갖 센 척을 다하는 고노다로이지만 러시아에게는 한마디도 뻥긋 못하는 소인배가 다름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러시아 군용기가 한국 독도에 영공 침범을 했을 당시 한국은 에프 십오 케이를 두 번 출격시켜 이에 대한 대응을 할 정도로 한국과 러시아는 이 사건에 대해 첨예하게 대립했습니다. 양국은 각자 러시아 군용기의 항적을 언론에 공개하며 서로 주장의 진위성을 놓고 크게 다투었는데요. 이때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는 않았지만 모기 마냥 옆에서 발작하고 있는 한 국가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당시 외무상이자 이후 방위상이 되었던 고노다로는 다케시마는 일본의 고유 영토이다. 러시아는 일본의 영공을 침해한 것인데 왜 한국이 나서서 러시아와 싸우고 있는가라고 열을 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의 독도 영공 침범 당시 일본 역시 자위대 항공기를 출격시킨 것으로도 알려졌었죠. 하지만 한국과 러시아는 이러한 일본의 어그로는 완전히 무시하였습니다. 애초에 일본이 긴급 출격시켰다는 자위대 항공기는 무슨 종류의 군용기인지 몇 대가 출격했는지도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추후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자위대의 항공기는 사건이 발생한 동해도 아닌 동중국해로 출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신문, 아사히 신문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중국 군용기가 당시 동중국해에서 북상 중이었기 때문에 자위대가 이곳을 향해 긴급 발진한 것이었다. 독도와 관련해서는 자위대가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다고 했죠.
즉 일본은 러시아의 행동에 대해 감히 군사적인 행동을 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였으나 한국이 기민하게 반응하고 나서는 것을 보고서는 우리도 맞대응을 했다며 언플을 한 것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일본이 러시아에 대한 군사적 행동을 하지 못한 것은 당해 초부터 있었던 러시아와의 갈등에서 기인합니다. 이천십구 년 초 일본과 러시아는 오랫동안 미뤄왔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평화조약을 위해서 양국의 외무장관이 만나 교섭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때 러시아는 일본에게 상당히 고자세로 나왔기에 일본 전역은 분노로 들끓어 올랐었습니다. 미국에 의존하는 일본이 과연 독립국이라 할 수 있는가? 러시아는 일본이 쿠릴 열도에 대해서 북방 영토라고 부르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못한다. 쿠릴 열도가 러시아 영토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러시아는 일본과 결코 가까워질 수 없다. 러시아는 과거부터 일본이 쿠릴 열도에 대한 분쟁을 일으킬 때마다 러시아는 지구 반대편에서도 일본을 미사일로 타격할 수 있다. 러시아 공군은 마음만 먹으면 이십 분 만에 일본을 지도상에서 지워버릴 수 있다라며 강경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러시아의 훈련 비행 동안 일본 자위대 군용기가 위협 비행하자 이번에 출격시킨 전략폭격기는 싸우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지만 필요하다면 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핵탄두를 실은 미사일을 날릴 수 있다라며 일본을 대놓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여준 적이 있죠. 그때 이후로 일본은 러시아의 군용기가 아무리 활개친다 한들 이것에 대해 직접적으로 전투기를 출격시켜 항의를 하는 적극적인 대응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푸틴의 지휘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상남자식 대응이기 때문에 앞으로 러시아의 푸틴을 상대로 이미 개무시를 당한 적이 있는 고노 다로가 일본의 차기 총리가 된다면 일본의 국제사회 속 입지는 급락하고 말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반면 한국은 앞서 언급된 독도 사건 이외에는 러시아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사이가 좋습니다. 아무리 한국이 실리 외교를 중시한다지만 나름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서방의 편이라 보일 수도 있는데 한국과 러시아는 역사 속에서 서로에게 많은 도움을 줬죠. 소련이 붕괴한 후 한국의 기업들이 끝까지 남아 의리를 지킨 것이나 나인브릿지 사업을 통해 한국과 러시아의 경제협력이 앞으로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과거 정부 수립 이후 한국이 지켜준 의리에 감동하여 한국전과 관련되어 소련이 기밀로 처리하고 있던 온갖 서류들을 뭉텅이로 건네준 적이 있는데 이때 입수한 자료 중 김일성이 스탈린의 도움을 받아 남침을 했다는 명백한 증거가 발견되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북한은 불법적인 괴뢰 정부이고 오직 한국만이 합법적인 정통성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전 세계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러시아는 한국과의 불곰 사업을 통해 러시아제 무기를 상당수 한국에게 넘겨줬었는데요. 한국은 이를 분석함으로써 북한의 전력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미국의 도움 없이도 천궁, 신궁, 현무미사일 등 각종 첨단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양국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뒷배경이 아니기 때문에 무엇이 진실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각종 신무기를 쏟아낼 수 있는 원동력에는 러시아가 필연적으로 도움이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또한 불과 칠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쟁의 폐허 속에서 전 세계 최빈곤국으로 전락했던 한국이지만 이제는 공산 진영의 수장이었던 국가를 상대로 경제적인 원조 및 군사무기 거래를 할 정도로 압도적인 성장을 이루어냈다는 것을 알릴 수 있는 가장 상징적인 국가가 러시아인데요. 일본과 러시아 모두 과거의 영광을 잃어버린 국가이지만 한 국가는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 주변국 모두를 감당할 수 없는 적으로 만들고 있는 반면 한 국가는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신흥강국 대한민국과의 파트너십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러시아의 파트너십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내 일본을 비참하게 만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